거들 우리 기도선 기도는 기도하겠습니다. 아이 예쁘는 칠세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어, 오늘 건강한 모습으로 모여서 어, 우리 하나님 만나러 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그 모든 것이 어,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한 것, 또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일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며 어, 우리 예꼬들이 더 기뻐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어, 또 오늘 있을 슈퍼스타 제이제이제이에서 우리 준비한 것들 어, 또 귀엽게 잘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예꼬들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아, 우리 첫 번째는 축복의 선물 같이 축복하면서 같이 찬양해 볼게요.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laughs> 자, 우리 다시 한 번 더 해볼 건데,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 저 뒤에도 동생들 많지요? 아, 우리 동생들한테도 사랑의 총을 한번 쏴주세요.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게요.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이야, 좋아. 자, 우리 그 다음 우리 예꼬들 오늘 우리 뭐 하는 날일까요? 오후에 뭐 할까요?
노래 부르는 날.
어, 노래 부르는 날. 우리 내일이 크리스마스라서 우리 예꼬들이 열심히 율동 연습하고 했던 거 무대에서 같이 할 거예요. 예꼬들 떨려요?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만 떨리나? 자, 우리 그러면 같이 성탄절 차차부터, 성탄절 차차부터 한번 해봅시다. 자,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는 우리 사, 오 세들이 하는 거네. 성탄절 차차 해볼게요.
자, 맨 처음에 허리손. 무대 딱 가면 무조건 허리손. 허리손. 음악 나오면 시작할 거예요. 얘들아, 율동 집에서 연습해봤어요? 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우와, 우리 도전을 많이 했다. 이야, 멋지다. 선생님, 오늘 한번 볼게요.
십일월 이십이일에 무대 올라간 적 있어요.
아, 진짜로? 무대 올라갔었어요? 그럼 좀 안 떨려요?
아,
<laughs>
저 애기부에서 선생님 봤는데 안 올린다. 빨리 기도해요,
자, 우리 조금만 기다려볼까? 어, 이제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이제 씩씩하게 걷기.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옳지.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어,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어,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사랑해요.
사랑해요.
한 바퀴 돌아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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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요렇게. 자, 우리 사, 오 세 한 번 더 할까요? 아, 나와서 한번 해볼까요? 우리 사, 오 세 같이 다 나와서 한번 해봅시다. 아, 우리 육, 칠 세 형 아빠는 같이 신나게 찬양 불러주기야.
뭔데? 이거 하고 가라. 이거 하고 가자. 자, 하고 가야지. 그 해야 멋지지.
우리 사 세 앞에 오 세 뒤에 한번 일단 서볼까요?
네 살.
자, 준비됐어요? 우리 무대 서면 딱 허리에서 옳지, 허리에서. 자, 틀어주세요. 의식하고. 어, 노래 앞에 와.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여기 중에서 유나가 제일 잘해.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날 얼굴 엄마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늘은 기쁜 날을 만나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자, 이제 바꿔. 아, 나 할게요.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야, 나도 이거 있거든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여기 있거든요.
어, 오늘은 기쁜 날을 만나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친구들도 예
아이고, 너네들 모두 모두
성탄절 찬찬 성탄절 찬찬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찬찬 성탄절 찬찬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찬찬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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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아이고, 미안해. 예! 와, 잘한다. 어, 잘하네, 잘하네. 잘하는데 너무 떨렸구나, 우리 사세들이. 그지? 자, 우리 그러면 다시 일어나서 우리 육칠세 하는 찬양. 찬양 제목 뭐였게요? 마라나타도 이어서 신나게 해봅시다. 마라나타도 해볼 거예요. 우리 사, 오세도 일어나볼까요? 자, 우리 육칠세도 무돌로 무조건 손허리. 아, 할게요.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셨네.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흰 눈이 펑펑 내리는 하늘을 올려다보내죠. 하늘에서 썰매 타고 산타 할아버지 말고 눈 감고 오실 주님 나팔 불며 찬양해. 나는 부활을 꿈꾸지 나의 본향 주님 따라고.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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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나타. 한 번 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기쁘다고 주 다시 오시네.
예, 이렇게. 자, 우리 앞에서 그냥 바로 해도 할까요? 아, 우리 그러면 연습 시간에 우리 육, 칠 세들은 다 해봅시다. 아, 우리 이제 앉아서 앉아서 같이 바로 사도신경 찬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일주일 동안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선생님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거룩한 주일을 맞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성탄주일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더 기억하고 기뻐하는 날 되길 원합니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 자라나서 받은 사랑을 기쁨으로 전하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오늘 이제 말씀 드릴 때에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에 단단하게 뿌리 내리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어, 남은 한 주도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후의 모든 시간도 주님 기뻐하시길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꼬들 잘 지냈나요? 자, 어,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해볼까요? 시작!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어, 이제 내일이 성탄절이고 오늘은 성탄절 전날 이브다, 그죠, 예꼬들아? 어, 맞아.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자, 오늘 우리 함께 우리 예꼬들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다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어, 우리 오늘 누가 태어나셨다고요? 어, 예수님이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함께 나눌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laughs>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예꼬들, 우리 예꼬들은 일 년 중에 가장 기다려지는 날이 언제예요? 크리스, 왜, 왜? 왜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신 날이니까요.
아, 전도사님 오늘 설교 안 해도 되겠어요. 맞아요. 어, 예원아, 멋지다. 그래요. 자, 우리 예꼬들, 어, 크리스마스를 어, 기다리는 친구들도 있고, 자, 또 생일을 또 기다리는 친구들도 있죠. 어, 생일날 뭐 받아요, 예꼬들? 선물 받아서 그날을 간절히 또 기다리는 예꼬들이 있죠. 자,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구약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할 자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그분은 누구일까? 자, 우리 한번 말씀. 어, 깜깜한 밤이에요. 예꼬들아, 뭐가 보여요? 양들이 보여요. 양들이 지금 깜깜한 밤에 뭐 하고 있어요? 어, 맞아요. 목자들은 양을 돌봐주고 있고 양들은 모두 쿨쿨 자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깜깜한 밤에는 사납고 무서운 짐승들이 와서 양을 물어갈 수도 있어. 자, 그런데 이런 위험 속에서 누가 지켜주고 있나요? 어, 양치기, 오, 목자가 자, 양을 아주 열심히 지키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목자들에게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너무나도 밝은 빛이 비치면서 어, 눈부셔! 눈을 뜰 수가 없네? 어, 무서워! 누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나타났어. 그러자 목자들이 깜짝 놀랐어. 어, 무서워. 무서워서 눈을 뜰 수 없어. 어, 어떡하면 좋아. 이게 무슨 일이야? 깜짝 놀란 목자들에게 천사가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아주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어요. 오늘 <laughs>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여러분들을 구원할 구주가 나셨어요. 여러분 기뻐하세요. 이 기쁜 소식을 누가 전했다고요? 천사가 전해주었어요. 어, 자, 그러자 방금 이 기쁜 소식을 전해줬던 천사는 갑자기 보이지 않더니 하늘에서 아까 한 천사보다 더 많은 수많은 천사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어, 찬양했어요. 우리 뭐라고 찬양했는지 오늘 말씀에 읽었어요. 읽고도 한번 오늘 읽었던 말씀 기억나나요? 자, 천사들의 찬양 소리는 이 찬양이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누구에게 영광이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며 아주 웅장하고 멋지게 하나님을 태어나신 그분을 찬양했어요. 예꼬들아, 이천 년 전에 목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간절히 기다렸던 그분이 오셨다라는 소식을 듣자 이 목자들이 너무 기뻤어요. 야, 약속대로 그분이 오셨나봐. 우리 한번, 우리 한번 만나러 가자. 정말 약속대로 오셨어. 그분이 오셨나봐. 어, 너무 만나고 싶어. 우리 빨리 만나러 가자. 목자들은 너무나도 기뻤어요. 자, 그래서 목자들이 찾아간 그곳에 누가 계셨을까요? 맞아요. 아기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이 아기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셨어요. 엄마는 누군지 알아요, 예꼬들아? 마리아. 아빠는요? 요셉. 요셉, 맞아요. 어. 마리아와 요셉 사이에서 아주 우리를 구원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예꼬들, 우리 예꼬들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 우리 예꼬들 믿나요? 네. 자, 믿는 친구들은 아멘! 아멘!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으로 오셨어요. 우리 그래서 예꼬들아, 크리스마스 날은 선물 받는 날이 아니고 누가 태어나심을 기뻐하는 날일까? 하나님! 누가 태어나심을 기뻐하는 날일까? 예수님! 맞아요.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심을 기뻐하는 날이야. 아까 목자들도 이 소식을 듣고 기뻤어요. 그리고 <coughs> 천사들도 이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예꼬들아. 우리 예꼬들, 우리 예꼬들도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기뻐하나요? 네!
그래서 오늘 예수님 태어나신 걸 너무 기뻐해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성탄절 차차 찬양하죠? 또 마라나타 캐롤, 캐롤. 예수님 이 땅에 나를 위해서 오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예수님, 예수님을 다시 만날 날을 나는 기대해요. 예수님 빨리 오세요. 우리 이렇게 예수님을 찬양하죠? 어, 오늘 찬양할 때 우리 예꼬들 아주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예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내일은, 오늘은 전날이에요. 내일은 우리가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어, 기뻐하며, 누구의 생일인 거야 그럼? 하나님 말고 <laughs> 잠깐만, 예수님, 어, 예. 예수님 생일이죠? 그러면 우리 예꼬들, 우리 예수님한테 한번 외쳐봅시다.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맞아요. 우리 예꼬들 예수님의 생일, 예수님이 태어나심을 기뻐하는 날. 오늘 나중에 내가 나는 예수님 태어나심이 너무나도 기쁘고 행복하고 정말 감사해요 고백하면서 찬양하는 예꼬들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할 것 같은데 누가 기쁨으로 우리 예수님께 찬양하는지 전도사님이 꼭 한번 볼게요. 그런데 전도사님보다 우리 예꼬들의 찬양을 누가 제일 기뻐 받으실까? 누가 기뻐 받으실까? 맞아, 우리 예수님이 기뻐 받으세요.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우리 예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자, 두 눈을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경배와 찬양을 드려요.
경배와 찬양을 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맞아요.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우리 예수님께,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함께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